저는 요즘 크나큰 걱정에 빠져있는 20대 남성입니다. 근래 들어 저희 동네에 괴한 사건이 계속 일어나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거든요. 거의 매일 저녁 많은 사람들이 칼에 찔려 죽거나 부상을 당하는데 정작 경찰들은 별 도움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전 제 몸을 제가 지키기 위해 근처 편의점을 나갈 때조차도 주머니에 칼을 넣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평소 야식 때문에 저녁이 되면 편의점을 자주 가거든요. 오늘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편의점에서 야식을 사고 나오는데 뒤에서 발소리가 가까워지는 거 아니겠어요? 혹시 괴한인가? 나를 앞질러 가서 배를 찌를 셈인가? 아니면 내 등 뒤에서 찌르려고 그러나? 그 짧은 순간에 오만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죠. 전 주머니 안에 든 칼을 꽉 쥐었어요. 자꾸만 누군가 저와 같은 곳으로 걷고 있었고 불안한 마음이 들어 뒤를 슬쩍 돌아보니 역시나 어떤 놈이 표정 없는 눈으로 절 바라보고 있더군요. 그 순간 놈의 손이 움직이는 걸 본 제가 그 놈보다 더 빨리 칼을 휘둘렀습니다. 비명을 지르며 괴한이 쓰러졌지만 전 재빨리 달아났어요. 혹시 모르잖아요. 저 괴한이 다시 일어나 절 해칠지. 오늘 밤에만 벌써 괴한 4명을 베었는데 또 다른 괴한이 있을지 누가 알겠어요? 하, 이런 흉악범죄는 대체 언제 끝날런지 정말 걱정이에요. 한동안의 백수 생활이 이어지면서 모아둔 생활금이 바닥나 난처해지던 시기였다. 남는 게 시간이었고 마침 돈도 떨어져가는 중이라 일자리를 구해볼까 하는 마음에 구직 공고 사이트 여기저기를 둘러보는데 제법 솔깃한 내용의 공고가 눈에 들어왔다. 실험 참여자 모집 중. 실험이 끝나면 3억 원 지급. 3억? 3억이라니. 잠시 눈을 의심했지만 분명 적혀있는 금액은 3억이었다. 나는 일단 어떤 실험인지 내용이나 보자 싶은 마음으로 해당 공고에 들어가 자세한 사항을 살펴봤다. 그러나 적혀있는 내용은 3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큰 금액에 비해 터무니없게도 간단했다. 완전히 밀폐된 방에서 한 달 동안 생활하면 3억 원을 드립니다. 정신적인 요소를 실험하는 곳인가? 생존 능력이라도 테스트해보려는 건가? 실험의 의도가 궁금한 마음도 잠시, 한 달을 버텨서 3억 원이면 뜻밖의 기회인 건 확실했기에 나는 곧장 참가 신청 문자를 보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담당자로부터 연락이 와 실험에 참여할 수 있었다. 그리고 며칠 후 실험 날짜가 되어 필요한 짐을 꾸린 뒤 공지된 장소로 향했다. 도착하자마자 한 달 동안 내가 생활할 방을 지정받고 사전에 소지품을 준비할 수 있다는 공지대로 많은 양의 물과 간단한 음식, 휴대용 게임기와 건전지, 노트북, 충전기, 만화책을 챙겨 도전에 임했다. 하지만 의기양양한 내 생각과 달리 실험 주최자는 내가 준비한 소지품을 한 번 더 확인해보며 재차 확인하듯 물어왔다. 정말 이것만으로 괜찮겠습니까?
네, 문제 없어요. 나는 주최자의 물음에 당당하게 대답했고 주최자는 이내 고개를 끄덕이며 실험의 시작을 알렸다. 그러자 이내 문이 천천히 닫혔다. 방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의외로 훨씬 더 답답했다. 한 줄기 빛 하나 들어오지 않았고 소리조차 없었다. 그래도 내가 가져온 것들로 충분히 생활할 수 있을 것 같다. 화장실은 조금 지저분했지만 괜찮았다. 한 달만 버티면 3억이 내 손에 들어오는데 그까짓 게 뭐 대수려고. 나는 내가 얻을 3억 원을 생각하며 가져온 만화책을 읽기 시작했다. 하지만 얼마 안 가 갑자기 졸음이 몰려와 잠을 자두기로 했다. 어쩌면 잘된 일인지도 모른다. 잠을 자다 보면 한 달이 금방 지나가 있을 테니까.
등산 동호회 사람들이 함께 등산을 갔다. 그 중에는 장님임에도 불구하고 산을 무척 좋아해서 함께 등산을 가는 회원도 있었는데 이들이 산 중턱에 다다랐을 때쯤 갑자기 예상치 못한 폭설이 닥쳐왔고 사람들은 급하게 주변에 있던 동굴로 들어가 몸을 피할 수 있었다. 하지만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날씨 때문에 그 상태 그대로 조난을 당한 지 사흘째 되던 날, 동호회 회원 중 한 사람이 입을 열었다. 이러다가는 언제 구조가 될지도 모르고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굶어 죽을 바에는 서로의 팔 한쪽씩이라도 잘라서 굶주린 배를 채우는 게 어떨까요? 이야기를 듣던 사람 중에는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고 찬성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러나 식량이 모두 떨어진 상황인지라 오랫동안 굶주려 있는 사람들은 많이 지쳐 있었고 결국 그 의견에 모두 동의할 수밖에 없었다. 곧 동굴 안에는 고통스러운 비명이 가득 찼다. 장님 역시 자신의 팔 한쪽을 잘랐다. 이틀 후 구조대원들이 조난당한 사람들을 구조하러 왔다. 장님은 살았다는 안도감에 너무나 기뻐했다. 다른 회원들도 모두가 환호하며 박수를 쳤다. 모두가 살았다며 치는 박수소리 속에서 장님은 그저 눈물을 흘려야 했다. 내가 얼마 전 외갓집에서 잠시 머물렀을 시기의 일이다. 그때 당시 근처에 몸이 조금 불편하신 할머니 한 분이 살고 계셨는데 나는 항상 그 할머니를 볼 때마다 무서워했었다. 한여름에 더운 날도 겨울에 추운 날도 매일 길가에 서서 길을 지나가던 차를 바라보고만 있었던 할머니. 이상하게 그 모습을 보고 있자면 어딘가 오싹한 기분이 들고는 했다. 그 할머니를 처음 본 것은 우연히 할머니가 항상 서 계시던 길을 아빠 차로 지나갔을 때였다. 처음 그 할머니를 보았을 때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짧은 머리 때문에 남자가 아닐까 하고 생각한 적도 있었다. 그래서 한 번은 엄마에게 물어봤었다. 엄마, 저 할머니는 여자인데 왜 스님 같은 머리야? 그랬더니 엄마는 머리를 감겨드린다던가 하는 일에 시간이 워낙 걸리고 청소하거나 그런 게 힘들어서 가족들이 할머니 머리를 정리해준 게 아닐까? 라고 했다. 어쩐지 어린 마음에도 그 할머니가 불쌍하다고 생각했다. 매일 똑같은 길가에서 우두커니 선 채 지나가는 차를 바라보고 있는 할머니.
하지만 며칠 후 집에 돌아가던 길 가까이 지나가게 된 할머니를 보면서 나는 깨달았다. 저 할머니 지금은 벌써 죽은 것 같다. 아, 또 시작이네. 최근 들어 시작된 윗집의 소음공해. 덕분에 난 하루가 멀다 하고 나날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중이다. 아파트에 살고 있는 이상 약간의 소음공해는 조금쯤 감수해야 한다는 걸 알지만 이건 너무 심하다고 생각했다. 매일 무슨 파티라도 하는 건지 여러 사람이 모여 떠드는 소리며 시끄럽게 웃는 소리까지. 굳이 이상한 점을 꼽자면 웅성거리는 크기하며 웃음소리가 항상 똑같다는 것 정도? 심지어 그 요란한 소음공해는 낮이고 밤이고 들려오기 일쑤였고 하필이면 또 소리가 들려오는 곳이 내 방 위쪽 바로 침대의 머리맡 부분이라 잠을 설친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 언제 한번 윗집에 찾아가서 얘기해봐야지 얘기해봐야지 생각은 했지만 찾아갈 때마다 사람이 없어 항의조차 못하고 이만 아득바득 갈고 있었다. 그러다 하루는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길 이삿짐 센터 사람들이 분주하게 짐을 나르고 있는 모습에 누가 이사를 왔나 보다 하며 짐 나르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새로 이사온 호수가 바로 우리 윗집이라는 걸 알고 푹 한숨을 내쉬었다. 안 그래도 시끄러운데 저것 때문에 오늘은 더 시끄럽겠네. 아니나 다를까 그날은 하루 종일 가구 옮기는 소리며 사람들이 왔다 갔다 바쁘게 오가는 소리가 2층에서 떠날 생각을 하지 않았다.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뭘 해도 집중이 될 것 같지 않아 아예 컴퓨터 앞에 앉아 헤드셋을 끼고 게임만 하길 몇 시간. 슬슬 잠이 몰려와 잘 준비를 하기 위해 헤드셋을 벗자 다행히 위층의 이삿짐 정리가 끝난 듯 방 안은 조용했다. 조용한 방을 만족스럽게 둘러보고는 오늘은 편하게 잘 수 있겠다며 침대에 누워 눈을 감고 천천히 잠에 빠져들려는 찰나 또 다시 내 머리 위쪽에서 웅성거리는 소리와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아우, 또야? 잠 좀 자려니까 시작이네. 아, 이삿짐까지 다 정리하고 조용하더니 뭐야. 이후 나는 무언가 중요한 사실 하나를 떠올리곤 눈뜰 엄두조차 못 낸 채 벌벌 떨어야 했다.
우리 학교는 밤마다 옥상에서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던 학교였다. 그래서였을까? 유독 우리 학교 학생들 사이에서는 밤마다 하는 담력 테스트가 그렇게 유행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루는 친구 중 한 놈이 우리도 담력 테스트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며 먼저 제안을 해왔고, 한참 혈기왕성하던 시기에 우리는 겁도 없이 모두 신이 나선 동의를 했었다. 장소는 밤마다 귀신이 나온다던 학교 옥상.
소문의 사실 여부도 따져볼 겸 테스트할 장소까지 정한 우리는 그날 밤 하나 둘 학교 앞으로 모여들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다. 막상 한밤중에 학교를 와보니 다들 안으로 들어가기가 무서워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우물쭈물하기만 하고 있었던 것이다. 결국 가위가위보로 진 사람이 가기로 했는데 하필이면 그게 왜 나여서는. 어쩔 수 없이 빨리 가라고 등 떠미는 친구들에게 귀신이 있으면 손으로 크게 동그라미를 표시하고 없으면 X를 표시하겠다 말하고는 학교 안으로 걸음을 옮겼다. 한 걸음, 두 걸음, 무서운 마음을 애써 무시하며 도착한 옥상은 어둡긴 했지만 역시나 아무도 없었다. 그럼 그렇지. 소문은 역시 소문이었다. 그렇게 생각한 내가 친구들 쪽으로 X 표시를 하려고 아래쪽을 내려다봤는데 친구들이 다급한 모습으로 내 쪽을 향해 동그라미 표시를 하고 있었다.
큐턴스,
정말 근래 들어 동네에서 계속 일어난 괴한 사건이 한 사람으로 인해 벌어진 사건이었을까요? 그건 아무도 모를 일입니다. 남성의 뒤를 따라온 사람이 괴한일 수도 있고, 혹은 영상에 나온 남성처럼 저녁 밤거리를 활보하던 남성을 괴한으로 착각해 공격하려 한 또 다른 착각 속의 남성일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영상에 나온 남성이 괴한을 베었지만 내일은 또 다른 누군가 남성을 괴한이라며 뵐지도 모를 일이죠.
큐턴스,
참가한 실험의 내용은 밀폐된 방에서 한 달 동안 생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산소가 부족한 것이 당연하겠죠. 실험 주최자는 이것에 대해 한번 경고를 해주었지만 주인공은 이를 알아차리지 못했고 그대로 실험에 참가하여 산소가 떨어져가는 방에서 잠들듯이 죽어가는 중입니다.
큐턴스,
구조된 사람들은 모두가 기뻐하며 박수를 쳤습니다. 하지만 박수는 두 손이 모두 있어야 칠 수 있는 행동이죠. 결국 굶주림에 지쳐가던 사람들은 장님을 속여 연기를 하고 줄임배를 채운 것이었습니다. 들려온 박수 소리에 장님은 뒤늦게 이 사실을 알아차렸고 모두가 기뻐하는 와중 혼자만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큐턴스,
할머니는 길가에 서서 차를 바라본 게 아니라 목매달아 죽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치워주지 않으니 멀리서 보았을 때 항상 그 자리에 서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고 머리카락 역시 죽은 후 시간이 너무 지나 점점 빠져버린 것이죠.
큐턴스,
윗집에서 들려오던 소음공해는 새로운 이웃이 이사오기 전부터 들려오던 소리였습니다. 그렇다는 건 오늘 이웃이 이사오기 전까지 윗집이 계속 비워져 있었다는 건데 그 소리는 어디서 났던 걸까요? 항상 주인공의 머리맡에서 일정하게 들려오는 의문의 소리. 그건 윗집에서 나던 소리가 아니라 다른 무언가가 주인공의 머리맡에서 내는 소리가 아니었을까요?
큐튼스.
귀신이 있다면 동그라미, 귀신이 없다면 X. 그건 주인공과 친구들이 서로 귀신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정한 사인이었습니다. 귀신을 보지 못한 주인공은 친구들을 향해 X 표시를 하려 했지만 밑에 있던 친구들에게는 보였던 것이겠죠? 주인공 뒤에 있는 귀신을 말이에요.